<laughs> 야바이 한 발 더. 야바이 한 발 더. 안녕하세요, 수습인생입니다. 이번 덱은 야바이류 <laughs> 럭스인데요. 플레이를 하다 보니까 단결된 의지로 재미보는 상황이 많이 생겨가지고 이름을 이렇게 지어봤습니다. 쉔과 럭스가 이제 기본이 되어 진행한 덱이고, 여타 다른 럭스 덱과 마찬가지로 운영 방법은 거의 비슷하긴 합니다. 초반에 이제 적당히 잘 버텨주면서 삼 코 칼추모를 통해 필드를 든든히 유지해 나가며 역시나 광수로 잘 버텨주면 됩니다. 후에는 이제 쉔과 럭스로 필드와 게임을 잡아가시면 정말 좋습니다. 럭스와 이제 쉔이 필드에 나가 있으면 뭐 기수오자니 뭐 의지의 결계니 뭐 단결된 의지 등으로 막 엄청 막 쉽게 잘리는 편도 아니고, 이렇게 주문을 쓰다 보면 럭스 미사일도 많이 나와가지고 뿅뿅 쏘는 맛이 있습니다. 물론 럭스를 쓰는 덱은 가, 럭스를 쓰는 가장 좋은 덱은 럭르마긴 한데 뭐 또 요런 느낌도 재밌긴 하니까 한 번쯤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더러워서 못하지, 더러워서. <laughs> 그거 삼십 분 하면서도 내, 나만 고통받아. 예, 예. 어, 한 번 했어. 나 폴가이즈 또 하고 싶은데 지금 할 시간이 없어요. 나 그냥 룬테라 안 할까봐. 언제, 언젠날은. 가끔 그런 생각도 해요.
안녕히 마법사도 놓치지 않겠다.
신카는 이십칠일 날 나옵니다.
드레이븐님의 시간이.
드레이브님의 시간이다. 이거 한 대 때, 이거 뇌진탕 같은 거 다음 턴에 잡혀줄까? 안 잡혀주겠지? 그니까. 기수오자.
할 테면 해봐. 이 더러운 놈.
럭스. 아씨, 괜찮아. 여권 게임은 켜낭 언제 하시나요? 오늘 하려고 했는데 오늘 좀 일찍 꺼야겠다. 그럼 이거 룬테라.
맑은 하늘에서 비가 쏟아집니다.
따다다다단딴. 나 광수 나가요.
정의를 행하노니
나 광수 나가요.
내 대인은
<laughs> 광수 나와요.
전우들을 위하여.
두두두두둔. 의지? 의지면 조졌다. 진짜로. 의지면 진짜 말 그대로 조졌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따다다다단딴. 뇌진탕. 이거는 거부할 만할 것 같은데. 저 덱에서 거부할 만한 게 리신 그거 하나 있고, 일단 맞는 것까진 확인.
럭스 나가고 싶긴 한데 럭스 나갈까? 럭스 나갔을 때는 저쪽에서 할 수 있는 게, 이거 베껴 먹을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보호막 베껴 먹을 수 있는 거 없지 않나?
우린 할 수 있어요.
보호막 베껴 먹을 수 있는 게 있나? 아, 죽음의 소용돌이. 죽음의 소용돌이 있어. 죽음의 소용돌이. 아, 이거 드레이븐 못 때리겠다. 후퇴. 아, 좀 힘든데? 그냥 이거, 아니야. 근데 이거 썼어도 어차피 후퇴 썼었겠다. 결과론적으로 이득.
어디 돈 좀 벌어보실까?
아, 안 쓰길 잘했어. 결과론적으로 이득. 이거만 때리면 또 뇌진탕 쓸 수도 있을 것 같고. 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 여러분들 이거는 거부할 만해요. 거부 두 개 있어가지고 여기서 피우 한번 세려주면 더 좋을 것 같아. 아, 이거 못하지. 아, 이거 어쩔 수 없어. 이거 끝까지 가야 돼. 자존심, 자존심 안 되죠? 아, 이건 안 되지. 이건 안 돼. 나 이제 거부 다 썼거든요? 리신, 리신 진화해서 나오면 이제 좀 조졌어. 리신 진화해서 나오면 좀 조졌거든요? 잘해야 돼, 이제. 이제부터 잘해야 됩니다. 아, 근데 솔직히 방금 거기서 거부 두 개 안 쓰면 내 지는 거였어. 기분이. 기소자. 저거 리신이다. 백 퍼센트 빡빡이다. 딴딴딴딴딴.
어둠 속에 한 줄기 빛을.
난 이만.
난 이만. 광수를 위한 재물이 없네. 용의 분. 그니까 이게 지금 문제가 뭐냐면요. 가장 큰 문제는 리신 나와가지고 분노의 용약 도끼도끼 하면은 이제 가슴 찢어집니다, 여러분들.
리신, 행복할까?
십 코스다. 잘하면 일지타격 두, 두 번 써야 될 것 같아, 이거. 더블유엔에프에이치디님 어서오세요. 이 시국 두 번 써야 될 것 같아, 이거. 이거 아마 내가 리신이면은 도끼도끼 두 번에 분노의 용약 하나. 아, 근데 무력이 없구나, 지금 보니까.
내가 해결하겠어. 가보시오.
이거 이 시국, 이 시국 한 번 하자. 이 코스트. 이 시국 한 번 해. 한 번만 해봐. 한 번만 해봐, 이거. 저기서 뭔가를 한다? 어, 뭐 안 하네. 나이스. 개꿀딱이죠, 여러분들? 용이야. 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너 뒤졌다. 또 쏴, 또 쏴, 또 쏴. 짱님 어서오세요. 또 쏴, 또 쏴. 이제 거의 이겼습니다, 여러분들. 가치기 거의 이겼어.
오늘 핏방울이.
손에 핏방울이. 용의 눈?
영혼은 귀 기울이는 자에게.
이러면 다음 턴 그냥 추모 쓰고 달려야겠는데? 주문 하나 더 쓰니? 안 쓰니?
춤 하나 그냥 깡춤 하나. 제발 큰뿔사슴. 갓불사슴 갓불사슴 갓 거부? 오 그래 그래. 어쩔 수 없지 이러면. 명상 너 뒤졌어요.
숙녀 신사 여러분, 저를 만나서 영광이죠?
승려 신사 여러분, 이것도 가덱입니까?
이 땅에서 몰아내주마.
아니요. 어 몰라. 가덱은 아니에요. 일단 가덱은 아니야. 절대 가덱은 아니야.
조수는 어디 간 거야?
오케이, 메뚜기 미쳤다. 나 메뚜기가 제일 좋아. 하, 이제 힘들어. 이제 여기서 좀 힘들어. 이제 무력 빨리면은 무력 빨리면 어떻게 될지 벌써부터 설레네.
용의 분노에 맞서라.
무력 빨리면 어떻게 되지 이거? 아니야, 이거 어차피 보호막 막혀서 한 방에 칠 딜 내는 거 없으면 의미 없어요. 아니에요. 이거 시, 분노의 영약 무력 그거 맞으면 이십 딜이에요. 이거 원턴이야. 이거 분노의 영약 하나랑 무력 그거 있으면 원턴이에요. 나 알아, 저 덱. 아, 나 이거 좋은 방법 생각났어.
랄랄라.
걷어. 오, 뭐야?
한번 빛
박수성님 어서오세요. 진짜 오랜만에 오셨어요. 그러게. 단두대 의지. 그런 것 같아. 지금 럭스가 들어가거든요. 이거 단결된 의지를 쓰면은 일단 단결된 의지까진 맞고 한 발 더. 예, 살아요. 한 발 더. <laughs> 한 발 더. 야바이 한 발 더. 야바이 한 발 더. <laughs> 좋아 좋아. 이것이 야바이 측이다. <laughs> 아, 야바이 개웃기네. <laughs> 아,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여러분들. 그냥 럭스 곱게 들어갔었어야 됐어요, 원래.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이거 하면 안 돼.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야바이 치면 안 돼. <laughs> 홈버튼 눌렀나? <laughs> 아, 야바이 럭스.
사과드리면 기분이 좀 풀리실까요?
아, 야바이 쳤다. <laughs> 하이라이트 하나 만들긴 해야 되는데. 나였어도 항복했다. <laughs> 드래곤. 아, 또 날먹deck이네. 요즘 이 날먹deck 너무 많아.
기사도 챙겨가자 이거. 오케이, 나쁘지 않게 나왔다. 기사 챙겨간 이유는 피즈 때문에. 이거는 삼 턴 칼 추모 쓸게요. 요 덱이 요즘, 요즘 최대 날먹이거든요. 신챔 세 개 나오는 거. 저는 일단 타릭은 좋아는 보이는데 좀 쓰기가 어려울 것 같아. 좀 약간 짱구 잘 굴려야 될 것 같고, 룰루는 그냥 괜찮은 것 같아요. 삼 코에 이, 삼이면은 삼 코에 이, 삼이고 뭐 스펙도 나쁘지 않고. 도전자나 제발 제발 도전자나 도전자나 딴 덱이나 끔뿔. 오케이. 오이씨. 도전자 도전자. 삼 코면 뭐 딱히 없을 텐데. 지원 요청.
겨울이 기다려지는
정의의 애니비아 덱으로 피즈 덱을 없앨 수 있는데. 그러네. 그러네. 그때만큼은 애니비아가 정의이긴 하다. 아, 이럴 때 직발 같은 거 갑자기 잘못 쓰면은 기분 너무 더럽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피, 일단 피즈 찾았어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이거 나가도 피즈한테 그냥 관광당할 수도 있겠다, 이거는. 잘 철 맞으면 되는 끝인 거라.
피즈님이 나가신다.
잘 철도 무조건 있거든, 저 덱.
마법의 종말을 고하리라.
더러워요. 하여튼 더러워. 이거 무조건 잘 처리해요, 일단.
심판을 받아라. 정의를 피할 수는 없다.
이렇게 교환을 해보고 잘 철 맞을 거야, 아마. <gasps> 야, 이거 여기서 주-, 잠깐만. 경고 사격이 있을까? 야, 이거는 잡아야 된다. 이거는 광수고 나발이고 잡아야 된다. 일단 교환해봐. 경고 사격 있을까? 이거 죽여야 돼요. 이거 지금 안 죽이면 나중에 나락 칩니다.
정의가 날 인도하리라.
경고 사격 있을까? 나이스. 됐어. 이러면 거의 이겼어요. 휴. 아우, 저거 냅뒀으면 나한테 나락 쳤을 거예요. 이러면은 턴 좀 많이 벌었죠. 이제는. 이젠 턴 좀 많이 벌었어요. 그니까 피즈가 <laughs> 블루카드.
난 서본 적이 없어. 옳지. 파란
솔직히 이거 거부해도 되긴 하는데 저 이거 그냥 럭스 뽑으려고 일단 안 했습니다.
빛이 당신을 인도하길.
빛이 당신을 인도하길. 갑보.
저건 어차피 트페 진화를 하려고 쓴, 썼다기보다는
정의의 심판을 받아라.
아 이거 야바이, 야바이 쳐서 그냥 럭스 진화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여기서. 빠밤 빰빰빰빰빰빰. 경고사격. 아마 일 코? 암상. 아 이거 설마 진화하진 않겠지? 설마 작물까지 써가지고 진화하진 않을 거야. 아 이거 먼저 나갈걸. 이렇게 할 거면.
훨씬 더 밝아졌군요.
설마. 그쵸 여러분들? 아니 아니 아니. 피, 트페를 자르면서 이디를 넣을 수 있다는 거에 전리품 공유. 이러면 하나. 전리품 공유 하나 더 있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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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오케이. 어우 칠에서 잡은 거 너무 좋다. 괜히 저거 진화해 있었으면 맘 많이 상할 뻔했어.
내 물건은 말이 필요.
저 새끼들 죽이고 싶다. 추모 나이스. 여기서 그냥 추모만 일단 갈겨보자. <clears throat> 아니야, 명상 쓸까? 저분 하는 거 보고 판단하겠습니다. 지원 요청. 이러면 또 피즈 뽑은 거고. 피즈가 아마 버프는 안 돼 있을 거거든요. 요 피즈가. 슬쩍과 렉조에 지쳐서 접었습니다.
어둠을 막아내리라.
뭐길래 이렇게 해요? 근데 접을만 해요. 인정합니다, 솔직히. 나이스. 킹풀 사상. 쏘자. 얘는 재수 없으니까. 뭐, 뭐 하려고 이렇게 하는지 모르겠긴 한데.
어둠 속에 한 줄기 빛을. 정의는 실현될 것이다.
씨, 다음부터 이거 나가, 그냥. 다음부터 이거 나가, 그냥. 모르겠고. 아, 설마 일 개월까지 가져갔다? 설마 일 개월까지 가져갔다?
카드에 다 쓰여있지.
있을 거 다 있었구만. 다음부터 이거, 이거 나가. 야, 이거 또 안 뽑았어. 아니, 아니야. 나 이거 사.
이거 나갔었어야 됐는데. <clears throat> 이거 계속 안 쓰네. 관리인 나가 있었으면 딜이 얼마야. 딴딴딴딴 기절. 아끼똥. 아, 리얼 아끼똥인데.
밝은 마음으로 전투에 임해요.
<laughs>
내가 끝장내리라.
괜찮아. 여기서 오 이거 이거 쓰자. 이거 쓰고 이거 쓰면 미사일 나가요. 딘딘딘. 아, 근데 설마 내 거 일결 막 이시국 타격 이런 거 가져가진 않았겠지. 그런 것만 안 가져가면 너무 좋겠는데. 음. 아, 이거 날먹대기야. 그 의지의 결계 기소자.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카뽀. 진화 못하고. 저거 또 피즈 찾는 거야 어차피. 그리고 지금 제가 삼 코스트 일 결. 일 결까지 나온 거 너무 괜찮다.
정의 심판을 받아라. 어둠을 막아내리라.
슝 미사일 뻥. 아, 설마 여기 경로? 설마? 딴딴딴딴딴딴딴딴. <laughs> 아, 일단 말하는 대로는 됐고. 어차피 저기가 십일 딜. 아, 이게 힐을 주기 싫어서 일 결을 쓸까? 이러면 힐을 주거든요? 근데 이거 괜히 피 달지 말아보자. 괜히 피 달았다가 더 맘상한 일 생길 수도 있으니까
희망은 계속된다.
일단 트페도 잡고. 휴! 어디 날먹이. 어. <laughs> 아, 근데 저 덱 너무 날먹이야.
사과드리면 기분이 좀 풀리실까요?
요즘 피즈트페가 전 제일 날먹인 것 같아요.